세탁 건조까지 올인원 삼성전자 에이아이 비스포크 콤보가 출시되었는데요. 국내 최초의 세탁 건조 올인원 세탁기라고 해서 바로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영상은 광고비를 별도로 받은 것이 아니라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제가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도움되셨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 외관부터 깔끔하고 시크한 다크 그레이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인 만큼 가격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무려 현재 약 사백만 원대입니다. 그만큼 얼만큼 기능이 좋아지고 편리해졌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condensing 콤보는 뜨거운 바람을 물로 식히는 수냉 condensing 건조로 뜨겁고 건조한 바람으로 말렸지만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는 따뜻한 바람을 순환시키는 고효율 인버터 히트 펌프 건조로 육십 도의 자연바람 온도로 말려서 건조 시간을 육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전에는 워시타워를 구매하시거나 건조기와 세탁기를 따로따로 써야 했지만 에이아이 콤보 하나로 만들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기존의 워시타워는 세탁이 끝난 후 빨래를 꺼내 다시 건조기 안에 넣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이번에 출시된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는 워시타워 같이 분리된 형태가 아니라 빨래를 넣으면 세탁, 건조, 탈수까지 한 번에 가능하답니다. 물론 세탁, 건조만 따로따로도 가능한 기능도 있습니다. 코스 설정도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고 헹굼 횟수도 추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로 편하게 설정 가능합니다. 음성인식도 가능한 에이아이 허브, 에이아이 맞춤 코스 그리고 세탁 리포트도 볼 수 있는데요. 세탁 리포트에서 세탁물의 양, 재질, 물 사용량, 세제 사용량 등등 자세하게 보고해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전화 수신, SmartThings 어플을 통해 밖에서도 원격 조종도 가능합니다. 세탁세제가 부족하면 세탁세제를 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알람도 옵니다. 세탁 이십오 킬로그램, 건조 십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맞춤 코스를 설정하면 세탁무게 감지, 의류 재질 감지, 오염도 감지, 정량 세제 투입, 헹굼 횟수 맞춤, 건조도 감지까지 알아서 세탁을 해줍니다. 대용량 세제함이 있어 한 번 넣으면 서른세 번 사용 가능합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은 일 등급이고요. 환경을 신경 쓴 미세 플라스틱 저감 코스라는 게 있는데요. 풍부한 버블과 섬세한 세탁으로 표준 코스보다 옷감을 더 보호해주고 미세 플라스틱 배출을 육십 퍼센트 줄여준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진동학습으로 설치 환경에 맞도록 진동을 저감해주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상진동 sensing과 모터 제어를 담당하는 엠이엠에스 센서와 프레임 진동 감지를 하는 새로운 New Frame 엠이엠에스, 그리고 이중 바닥 진동 제어 이 단 댐퍼, 세탁 진동을 최소화하는 레그 링, 드럼의 균형을 맞춰주는 볼 balancer로 진동을 확 줄였습니다. 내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에 맞게 이용하기 좋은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를 체험해보세요. 세탁에서 건조까지 간편하고 빠르게 시간을 줄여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